채널을 하나를 좀 별도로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청소년 관심 이슈라는 채널이에요. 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최근에 청소년 관련 이슈에 대해서 혹시 공부하셨나요? 혹시 최근에 관심 있는 이슈가 뭐냐라고 물으시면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음, 채널을 하나를 좀 별도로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청소년 관심 이슈라는 채널이에요. 볼게요. 청소년 관심 이슈 이렇게 치시면 제가 이제 나오죠. 청소년 관심 이슈. 지금 현재 한 네 개 정도 에이아이한테 좀 물어봐가지고 만들었는데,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베이스로 만든 자료들이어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는데 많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사회적 불평등, 청소년 도박, 그다음에 학교 폭력, 그다음에 성매매 문제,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해결점까지 거기에 같이 들어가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걸 한번 눌러보시면, 성매매 문제 눌러보시면 쭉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여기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보면 원고도 있으니까 그 내용을 다운받아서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청소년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들 답을 준비하지 못하셨다면 청소년 관심 이슈라는 유튜브 채널을 들어가셔가지고 이 내용들 다운받고 여러분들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더 준비를 했는데 오늘 저녁에 제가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용이 뭐 챗지피티, 그러니까 written이라는 그 컴퓨터가 알려준 거이긴 하지만 제가 직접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잘 만들어진 양질의 답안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이십칠 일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시험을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